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죠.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모였습니다. 굽어 살펴주셔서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잘 박힌 못과 같이 우리의 마음속에 아로 새겨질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능력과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험한 세상에서 날마다 주의 말씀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찬양할게요. 나 주의 도움 받고자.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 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자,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예수가 함께 계시니 찬양할게요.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무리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말. 다시 한번요. 날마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자, 오늘 하나님 말씀은요, 사도행전 5장 41절 되겠습니다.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아멘. 다시 한번요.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아멘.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가장 높은 사람, 가장 존귀한 사람을 꼽아라 그러면 대제사장 그리고 사두개인들입니다. 사두개인들과 대제사장은 혈통적으로나 무슨 지식적으로나 사회 경제적으로나 최상위층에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좋아했을까요? 싫어했을까요? 예수님을 싫어했습니다. 왜요? 지금까지는 자기들이 최고의 자리를 누려왔는데 백성들이, 사람들이 예수님, 예수님 막 따르니까 시기와 질투에 사로잡혔던 거죠. 예수님을 끔찍이 싫어했어요. 누가요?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이요. 얼마나 끔찍이 싫어했는지 결국은 협박하다가 안 되니까 어떻게 합니까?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아무 죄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누명을 씌워가지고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어요. 아, 이제 백성들이 예수님을 따랐던 백성들이 이제는 우리한테 집중하고 우리를 높다고 하고 우리를 귀하다고 여겨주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건 웬 말입니까? 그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 누가요?
제자들.
제자들이 예수께서 부활하셨다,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돌보아주고 또 치료해줬던 거죠. 그러니까 예수를 죽였음에도 불구하고 백성 가운데 예수의 이름이 존귀하게 된 거죠. 그리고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을 백성들이 우와 최고야 이렇게 인정을 해주니까 이 사두개인과 대제사장들이 화가 엄청났어요. 그래서 이 제자들, 즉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 이런 제자들을, 사도들을 붙잡아다가 공회 앞에 세웠습니다. 그리고서 수백 명이 되는 대제사장과 이제 사두개인들이 몇 명 안 되는 사도들을 앞에 딱 세워놓고 막 협박을 한 거야. 겁을 억수로 준 거야. 야, 너희들 우리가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고 감옥에 가둘 수도 있고 풀어줄 수도 있다. 우리가 얼마나 높은 지위에 있고 얼마나 힘이 센지 너희 잘 알지. 그런데 우리가 너희에게 분명히 말했어요. 더 이상 예수의 이름을 전하지도 말고 예수의 이름으로 당체 부활을 하지 말아라. 안 그러면 너희들 우리가 그냥 큰 해를 당하도록 하겠다. 이렇게 협박을 한 거예요. 대제사장들 생각에는 이렇게 그냥 불러다 놓고 수백 명이 서가지고 협박을 하면 제자들이 싹싹 빌 줄 알았던 거예요. 아유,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전하지도 않겠습니다. 예수의 이름을 행하지도 않겠습니다. 이러고 싹싹 빌 줄 알았는데 베드로가 뭐라 그랬죠? 하나님의 말을 들어야 된다. 사람의 말을 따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 라고 하면서 예수의 이름을 전할 것을 분명히 했던 거죠. 그랬더니 그냥 협박만 하고 겁만 주고 끝내려고 했는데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걸 듣고 아주 크게 화가 났어요. 그러니까 성경 표현 헬라어 원문 그대로 번역을 하면 생살이 찢어졌다, 심장이 마음이 찢어졌다, 뭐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찌나 화가 났든지 당장 이 제자들을 사형에 처해야 되겠다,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되겠다, 그냥 목을 매달아서 죽여버려야 되겠다 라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그 모인 상태에서 이제 그 일을 막 상의하게 된 거예요. 이제 조금만 있으면 결의가 끝나서 사도 베드로를 비롯한 이 사도들이 어떻게 됩니까?
죽게 될 상황인 거죠. 바로 그 순간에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누구요?
가말리엘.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당시 때 최고로 공부를 많이 했고 최고로 존경을 받는 바리새파 학자였습니다. 응? 그 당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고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한 사람이 자리에서 다 일어나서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걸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뭐냐면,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일이면 이걸 막을 수가 없고, 만약에 하나님이 시작한 일이 아니라 사람으로 말미암아 생겨난 일이면, 다시 말하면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이 사람으로 말미암아 따르게 된 것이라면 우리가 손대지 않아도 자연히 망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 더 이상 신경 쓰지 말고 저 사람들을 풀어줍시다 한 거예요. 그러니까 가만히 말을 들어보니까 구태여 우리가 손을 써서 죽일 필요가 없다. 백성들한테 욕을 먹을 수도 있겠구나 생각을 하고 어떻게 했느냐? 채찍으로 때린 다음에 내어 쫓아버린 거죠. 응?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전하지도 말고 행하지도 말거라. 그러면서 채찍으로 제자들을 때렸는데, 이 채찍이라고 하는 것은 소가죽을 세 갈래로 해가지고 만든 거고, 그 끝에는 동물의 뼈나 금속이나 돌 같은 것을 매달기도 했대요. 이거를 가지고 40대가 안 되게, 즉 39대까지 때릴 수 있었는데 어떻게 때렸느냐? 옷을 빨가벗기고 그 다음에 무릎을 꿇게 한 다음에 채찍으로 착 때리면 이 등에 맞고 가슴에까지 상처가, 등에는 두 줄이 나고 가슴에는 한 줄의 상처가 나는 아주 그냥 그 극심한, 예? 그 부끄럽고 그 다음에 고통스럽고, 그래서 심지어 어떤 사람은 그 채찍을 맞다가 죽기도 한, 예? 굉장히 <laughs> 굉장히 받아들이기 어려운 그런 형벌이었던 거죠. 자, 그러면 이 형벌을 받을 때에 이 사도들이 어떻게 생각을 했을까요? 지금까지 제자들이 뭘 했어요? 예수의 이름으로 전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행했던 거죠. 자기가 잘 먹고 잘 살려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의 이름을 전하는 걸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예수의 이름으로 행하는 걸 좋아하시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봉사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섬기고 예수의 이름으로 아픈 사람을 고쳐주고 예수의 이름으로 고난을 받는 사람을 챙겨줬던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아온 건 뭐예요? 대제사장에게 욕을 직사게 먹고 죽을 위협에 처했다가 지금은 아주 극심한 형벌인 채찍에 맞게 된 상황에 이른 거예요. 바로 그 순간에 불평하고, 아, 이게 내가 뭐야, 착한 일 했는데 이게 이런 일을 당해. 아이고 억울해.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대접하실 수가 있어? 하나님 열심히 믿었는데 우리한테 돌아온 게 결국은 침뱉음을 받고 욕을 먹고 죽을 뻔하고 채찍에 맞는 거야! 라고 불평할 수가 있음직한 상황에서 사도들이 어떻게 했느냐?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봉독한 말씀 되겠습니다. 채찍에 맞을 때 사도들이 어떻게 했나요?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사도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기뻐했어요. 뭘 기뻐했어요? 채찍에 맞는 게 기뻤을까요? 채찍에 맞는 거는 신앙이 아무리 좋아도 기쁠 수가 없죠. 채찍에 맞는 게 기쁜 게 아니라 채찍에 맞을 사람으로 합당하게 여김을 받은 것을 감사했다고. 그것에 대해서 기뻐했다고. 어떤 거랑 똑같은 거냐 하면, 엄마가 아기를 낳아. 반석이를 낳아. 그럼 반석이를 낳을 때 기분이 좋을까요? 굉장히 힘들까요? 아기를 낳는 것은 죽을 정도로 아픈 고통 가운데 아기를 낳죠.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도 없고 비교할 수도 없는 고통이에요. 그런데 결국 기어코 아기를 낳은 다음에는 자기가 아픔을 통해서 아기를 낳은 그 순간 후 후회하고, 아우, 내가 왜 걔를 낳았을까? 아유, 내가 없었으면 좋겠다. 내가 괜히 고통 당했지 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되죠? 내가 그 고통을 통해서 아기를 낳았으므로 그 고통을 자랑스러워하게 되는 거죠. 에? 바로 엄마가 새로 낳은 아기를 보고 지난날에 있었던 고통을 슬프거나 괴로운 것으로 여기지 않고 오히려 그거를 자기의 자랑으로 삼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 제자들이 뭐예요? 예수의 이름을 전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증거했었던 일로 인해서 고통을 받았는데 그 고통은 고통스럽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일이 의미 있고 보람 있게 받아들여지고 그것이 자기의 자랑과 기쁨이 되었다는 얘기죠. 사실 처음에 제자들은요, 예수님을 왜 쫓았어요? 왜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잘 되려고. 야, 예수를 쫓으면 부자가 된대. 야, 예수를 쫓으면 능력이 생긴대. 예수를 쫓으면 권력이 생긴대. 높은 사람이 된대. 예수를 쫓으면 로마인을 발밑에 꿇게 만들 수 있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즉 오늘 제가 설명드린 가말리엘의 신앙과 같이, 즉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께서 뒤에 이루어지는 일들을 형통하게 해주실 거라는 신앙을 가지고, 요즘도 그런 신앙이 있지요. 우리가 하나님께 봉사를 잘 했더니 땅값이 올랐대. 집이 3배로 뛰었대. 야, 그 집사는 봉사를 그렇게 하더니 아들이 서울대학교 갔대. 라는 방식으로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행동을 하면 하나님이 내가 좋아하는 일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이런 신앙. 이게 맞아요, 틀려요? 예? 바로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제자들이 예수를 쫓았는데 막상 쫓아가니까 예수님은 뭘 얘기해요? 낮아지는 것을 통해서 높아지고 섬기는 것을 통해서 구원을 얻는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의 길은 높아지고 성공하고 잘 되는 길이 아니라 오히려 땀과 피를 흘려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과정에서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과 만족과 행복을 이루는 방식으로 지금까지 잘 되기를 위해서 예수를 쫓았던 제자들은요, 오늘 본문을 보니까 뭐래요? 예수를 위해서 받는 능욕을 받는 사람으로 합당히 여김을 받은 것을 가장 귀하고 가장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되었던 거죠. 바로 그것이 예수를 따르는 길이었던 거예요. 오늘 설교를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어르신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엄마의 가장 큰 자랑은요, 자녀 낳을 때 고통받은 거. 아빠의 가장 큰 자랑은 뭐예요? 자녀들이, 아내가, 사랑하는 아내가 잘 먹고 잘 살 수 있도록 피땀을 흘려서 열심히 돈을 벌어온 것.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겠습니까? 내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애들이 너무 잘 컸어. 이게 자랑이 아니라 내가 자녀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희생하고 봉사하고 섬기는 걸 통해서 얘네들이 잘 되는 걸 볼 때에 진짜 자기의 삶의 의미를 찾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응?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가장 큰 자랑은 뭐가 잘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과정에서 나의 땀을 흘리고 피를 흘리고 내가 그것을 섬기고 봉사하고 자기 가진 것을 내놓는 것을 통해서 자기의 만족과 행복을 찾는 사람이 아닐 수 없어요. 뭐 이런 것은 멀리서 찾을 것이 아니라 내가 나 혼자 잘 되고 싶은 마음을 누르고, 응? 내가 나를 위한 기도만 할 것이 아니라 내 기도에 앞서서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나를 싫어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나를 괴롭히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 나 참 아무것도 안 하고 싶지만 내가 몸 한 번 더 움직이는 것. 그리고 정말 감사한 마음을 안 생기고 짜증나고 막 신경질 날 때 자기의 마음을 사로잡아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찬송을 할 수 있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피와 땀을 흘리는 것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위해서 자기를 낮추고 희생하는 사람은요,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인 것이고, 그 사람이야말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닐 수 없어요. 이런 사람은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고, 그 사람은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이 세상을 초월하여 사는 사람이 아닐 수 없어요. 우리 예수님은요, 우리가 그렇게 살라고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자, 우리 베드로 그 사도의 모습을 쫓아서 바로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예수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